Play started matchmaking. 뛰어내립시다.
지금 펀즈물류창고에서 고객님에게 배송할 물건들을 picking 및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 깜짝이야. 뭐야.
곧 배달을 시작하겠습니다.
깜짝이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빨리 도망가, 도망가. 오! 점프. 자동차가 저기 있다. 다시 아래 타고요. 뭐야, 왜 안 타죠? 오, 돌! 오, 나무. 오, 여기 너무 위험한 도시잖아. 빨리 나가야겠어. 외곽을 돌다가 여기 차가 있으니까 외곽을 돌다가, 어우, 저거 뭐 굉장히 무서운 깡소리가 나죠? 오, 굉장히 무섭죠? 빨리 도망갑시다. 도망가요? 부스터 써서 엄청 빠른 속도로 도망갑시다. 오, 불 붙었어. 큰일 났다. 불 붙었다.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잠깐만요. 건물까지. 오, 내려야 돼. 진짜 내려야 돼. 빨리 내려. 드리프트를 해서 내리고 빨리 도망갑시다. 이렇게. 아, 실패했죠? 여기 늪. 여기도 이게 있더라고요. 부스랑 3레벨 가방 이랑 진통제랑 술탄. 일단 파밍이 나쁜 건 아닌데 뭔가 좀, 이것도 저격총 아닌가? M4 있다. 바꾸자. 왼쪽 감시탑 같은 계단에, 잠깐만, 코트 있어. 프라이팬. 오, 군용조끼. 이번에는 어디 가야 되지? 산으로 올라가 볼게요. 산으로. 오, 여기 있으면 되네 그냥. 뭐야 저거 프라이팬인가? 뭐가 계속 방탄인데 뒤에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앞에 왔어요. 저쪽에 있었거든요. 어! 헤드샷에 당해버렸습니다. 로비로 나가기. 매칭. 블루홀. 상자요? 일단은 옥상에 착지하겠죠? 저 옥상에 한 명 착지했거든요. 제가 빨리 파밍할 적에 뒤통수를 노리는 거야. 이렇게. 아, 그자 밑에 또 있어. 빨리 빨리 얘부터 잡아, 얘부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빨리 빨리. 이렇게 이렇게 주먹치, 주먹치. 빨리 빠르게 올라가죠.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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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샷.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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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습니다. 옥상에 올라가죠.
여기 있다! 오, 아, 사망했습니다. 로비 나가고요. 근데 왜 46명밖에 없지? 여기 가볼게요, 이쪽에. 여기. 안개맵 재밌는데? 근데 혼자 하면, 나 혼자 방송 안 하고 하면 혼자 하면 좀 못할 것 같긴 해요. 너무 무서워.
겁쟁이.
이거
펀가놈의 배그 루팅 서열이 어떻게 되는 줄 아느냐? 협료통이 1위, 구민이가 2위이며 우아즈는 3위에 불과하다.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히읗.
나 튕겼어. 다시 켰어요. 블루홀. 그죠? Continue 눌러볼까? <laughs> 살아있을 수도 있어, 운 좋으면. 안개맵이잖아요? 과연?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TM The <laughs> Ultimate Life. 튕기면 continue 돼요. 근데 보통은 거의 죽어있기 때문에 continue를 안 하죠, 사람들. 접속 실패. 예. 본게임은 청소 이용불가 게임이죠? Continue 또 눌러볼까? Continue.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TM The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오, 살아있어. 근데 여기 어디지? 가던 그, 오, 살아왔어, 살아왔어. 33등입니다, 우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2kill! 저거 뭐야? 저거 뭐야? 2kill? 깜짝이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놀래라. 일단 제가 막 우아즈로 어그로 끌고 다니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마 사람들이 다 저거에 정신 팔려 있을 거야. 혼자서게 나가도 돼요.
우아즈 탄 사람 평소에 펀즈 방송 보시던 분이랍니다.
<laughs> 우아즈 갑자기 무서워졌어. 어떡해. 나 기다리는 거 아니야? 끝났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펀피셜, 아 내가 저러고 다녔구나. 아 그랬구나.
잡았다. 저 우아즈 왜 안 죽어? 나한테 오지 않겠죠? 나한테 오지 않겠죠? 뭘 되겠다, 뭘 되겠다. 수류탄, 수류탄. 됐다. 근데 한 명이 더 있잖아요? 다 졌다, 수류탄. 오, 잡았어. 6kill. 마지막.
사플 방해해야겠죠. 그래야겠죠. 아 그렇다고 하네요. 역시 방해하는 게 좋겠죠.
됐다. 빨리, 빨리.
펀즈는 싫어하겠죠. 하지만 해야겠죠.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손 들어있어. 야, 있다고? 저 밑에 있나 본데? 저기 있다.
오! 사망했습니다.
2등아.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TM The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Headshot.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됐다.
펀즈님 매번 유튜브만 보다가 playerunknown's battleground 생방송으로 읽어주시니 너무 좋네요.
저쪽에 너무 좋다고 하죠? 3kill 이죠? 4kill 됐다. 마지막 최후의 승자는 나야. 최후의 승자 5kill! 제가 최후의 승자입니다. 최후의 승자.
싫어하는 그대.
더블 Tommy gun meta. <laughs> Tommy gun이죠, Tommy gun. 왼쪽으로. 왼쪽에 사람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왼쪽에 있었다고 하네요. 보급, 보급, 보급. 보급. 어? 오, 오토바이, 오토바이 찾았어. 오토바이 찾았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안 터뜨려도 되겠죠? 어차피 기름 없으니까. 이렇게. 출퇴근길은 막혀서 절대 이렇게 못 타요. 이렇게 타고 다녔으면 좋겠다, 나도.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조심 내려가야겠죠? <laughs> 오토바이 후진이 돼. 산악바이크.
사망했습니다.
조심조심해서. 뭐야, 꼈어! 이게 왜 껴? 내려서 밀면 되지 않나? 아, 못 미나? 뭐야, 이게 왜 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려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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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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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이렇게 이렇게 뺐어요, 뺐어, 뺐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오, 됐어. 이제 버기 버려, 버기 버리고요. 이제 어디 갔어? 이거 타고 출발. 이거 뭐야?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요. 빠르게 도망갑니다. 꺾어. 자기장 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멋있게 점프해서 멋있는 점프 왔는데 템이 너무 없다. 일단 여기 세우고, 잠깐만 세우고 붕대. 어! 깜짝이야.